입력 2018.2 74시 5분 OSEN 박소영 기자, 신의 퀴즈, 리부트 꿀케미가 빛나는 메이킹 영상이 공개됐다. OCN 수목 오리지널 신의 퀴즈, 리부트, 연출 김종혁, 극본 김선희, 크리에이터 박재범. 제작 스튜디오 드래곤 큐로홀딩스 측은 27일 화기애애한 팀워크가 돋보이는 법의학팀 스페셜 비하인드 영상을 공개했다. 웃음이 끊이지 않는 촬영 현장은 눈만 마주쳐도 통하는 훈훈한 분위기를 고스란히 담고 있다. 배우들의 뜨거운 열정이 만들어낸 유쾌한 에너지가 눈길을 사로잡는다. 류덕환과 박준면은 노래 한 자락도 놓치지 않는 찰떡 호흡으로 웃음꽃을 피운다. 윤주희가 끈 케이크 초에 다시 불을 붙이는 류덕환은 신의 퀴즈, 리부트 공식 커플다운 명불허전 꿀케미를 과시한다. 촬영 대기 중 대사를 맞춰보는 코다스팀 김준한, 윤, 보라 역시 독보적 잔망미로 반전 매력을 뽐낸다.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는 환상적인 팀플레이가 기대감을 끌어올린다. 종영까지 단 4회만을 남겨둔 신의 퀴즈, 리부트의 충격적 진실이 베일을 벗으며 심상치 않은 긴장감이 감돌고 있다. 현상필, 김재원 분, 이 드리운 복수의 칼날에 혁전복지원 사건이 수면 위로 떠올랐다. 9년 전 혁전복지원에서 발견된 시신의 부검이 잘못됐다고 고백한 조영, 실, 박준면 분을 향해 의문의 차량이 달려들며 위기감이 고조됐다. 코다스와 한진우, 류덕환 분 사이의 연결고리가 포착되는 등 의미심장한 기류가 흐르는 가운데 거대한 음모가 어떤 파문을 불러일으킬지 궁금증을 증폭하고 있다. 한편 OCN 수목 오리지널 신의 퀴즈.